시즈니 아이돌! 시즈니 아이돌! 여러분 사랑해요!
머리 한 까비. 빨리 드실게요.
뭐야? 여러분, 내일 모레 만나요. 안녕.
사모예드. 여러분, 오늘 너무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. 저는 가보겠습니다. 제노
험스.
안녕.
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여러분 소리 질러!
제가 생각해봤는데요. 정말 저 여러분 때문에 핑크색 머리도 했고 여러분들 덕분에 전광판 아티스트라는 별명도 붙었고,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쁜 이름들만 잘 만들 수 있는 거죠, 시즈니가? 그래서 저 인형 핑크로 맞췄잖아요. 그리고 여기에는 뭐라 써져 있냐면 Always I love you. 여러분들을 항상 언제나 그 자리에서 계속 사랑해야겠다는 뜻이니까 여러분들 진짜 많이 사랑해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마지막으로
할 게 없잖아.
Let's go. Respect.
일단 다시 이렇게 우리 돌아와서 7드림이랑 같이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 진짜 와주신 걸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진짜 좋은 추억만 매일매일 쌓아갑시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여러분들 이제 꿈에서 깰 시간입니다. 그리고 잊지 마요. 저희 7드림이 언제나 여러분들의 꿈을 지켜줄게요. 알겠죠? 오늘 와주셔서 진짜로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